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7년 11월 13일 월요일 오전 시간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우리가 4장 16, 17절은 지금 이 시대에 가장 논란과 관심이 많은 구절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좇아 강림하시리니, 그죠? 이 말씀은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신다는 이 말씀은 가장 놀라운 말씀이죠. 동일하게 고린도전서 15장 51, 2절에도 역시 마지막 나팔, 여기 하나님의 나팔, 천사장의 소리, 호령, 주님의 호령, 이 모든 것이 다 같은 주님을 만나러 우리가 올라가는 시간에 그 놀라운 모습을 성령님이 기록해 놓고 있는 장이죠. 근데 우리가 이 데살로니가전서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이것만 볼 것이 아니라 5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1장과 5장에서 잠깐 우리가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1장 끝에 보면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10절입니다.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심을 기다린다고 하니 이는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라. 그죠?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라. 오늘 이 시간은 우리가 잠깐 휴거와 그리고 이 땅에 남는 이 문제에 대한 심각한 문제, 이걸 어떻게 우리가 볼 것인가를 우리가 잠깐 제가 한국 사람, 우리 대한민국, 우리 한국인들보다도 영어권에 얼마나 깨어있는 주의 종들이 이것을 보고 있는가를 객관적으로 잠깐 소개하면서 이 중대성을 잠깐 여러분에게 묵상으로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신이라 그랬죠. 장래 노하심이라는 게 바로 주님 오시기 직전에 이 세상의 처참한 환란을 얘기하는 겁니다. 7년 대환란과 후 3년 반은 큰 큰 환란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창세 이후 전무후무한 환란을 언급한 것이 바로 후 3년 반 42달인데요. 적그리스도가 666 세계를 세상의 단일 정부가 되어서 단일 종교가 된 사탄이 신이 된 세대가 되는 이 엄청난 시대가 바로 그런 시간으로 들어가기 직전이 바로 교회가 떠난 다음에 7년 대환란 전 3년 반에 그래도 약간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인데요. 어쨌든 그 모습 전체를 우리는 장래 노하심이라는 하나님의 진노로 볼 수 있는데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노하심에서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만이 진정한 우리의 구원의 방주, 노아의 방주, 그 모든 것의 그 실체가 되시는 겁니다. 노아의 방주든 기생라합의 붉은 줄이든 그리고 여리고성의 그죠? 일곱 양감 나팔을 잡고 앞에서 나팔을 불던 그 제사장들이건 거기 예수님의 모형이었던 그죠? 여호수아든 모세든 이 모든 것은 사실 실체는 예수님이시거든요. 5장 볼까요?
5장도 우리가 여러 가지 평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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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다 그때에 이제 멸망의 호련이 저희에게 임한다는 것은 휴거자들이 떠날 날이 온다는 그런 것으로 우리가 간단히 우리가 이 말씀을 알아야 됩니다. 멸망 오는 것을 우리가 쳐다보기 전에 사는 게 먼저지 않습니까? 그래서 끝에도 보면 여기도 뭐라고 하냐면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끝이 아니죠. 1장 데살로니가전서 5장 요 후반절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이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노하심, 그죠? 하나님의 진노거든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빠진 어떤 하나님, 신, 주님 이게 다 소용없습니다. 주 예수, 예수, 그러니까 예수가 주님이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아무나 주님, 아무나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모두가 공통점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군 걸 모르면 우리는 끝장난 것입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라. 살게 하려 하심이라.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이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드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거든요. 근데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구약성경에 보면 이와 같이 이사야 11장에 보면 여호와의 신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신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뿌리에서 한 가지가 결실한다 하면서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 모략과 재능의 신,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 이후에 강림하신다. 결국은 하나님이 아들로 태어나고 여호와의 그 일곱 영이 예수님 안에, 그죠? 성령으로 비둘기같이 임하심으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면서 우리를 구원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 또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우리가 받지 못했다면 우리는 주님 만날 수 없습니다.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다고 우리가 막 알 수 없는 말만 하고 막 그죠? 어떤 그냥 막 이상한 그죠? 몽롱한 정신에 빠진 것이 성령과 불을 받은 상태는 아닙니다. 정신이 말짱하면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말씀으로 우리가 아주 첨예하게 날카롭게 이 세상을 향해서 싸우고 주님의 양들에게는 진정한 사랑과 헌신으로 봉사하는 양면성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놀라운 사실은 말이죠. 하나님의 보좌에 가니까 우리가 1장에도 보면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지 않습니까? 보좌 앞에 일곱 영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이 보좌 앞에 일곱 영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 전혀 이 성경이 요한계시록이 풀어진다고 하면 좀 그러나요? 요한계시록을 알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이 기록한 것이고 일곱 영이신 성령님이 충만히 여기에 흐르시기 때문에 일곱 영을 알지 못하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요한계시록 4장을 지나 5장에 보면 어린 양과 어린 양이 나타나고 유다지파 사자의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또 어린 양으로 나타나요. 그러니까 사자, lion and lamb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두 가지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가지고 계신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자라는 엄청난 짐승의 왕이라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무서운 공의의 하나님과 죄에 대한 심판, 불신자들의 심판, 회개하지 않고 고집부린 자들의 심판, 주님을 준비하지 못한 자들의 큰 심판, 그죠? 공포의 대왕이죠. 그러나 어린 양은 그래도 주님은 그 인생들을 사랑하고 피로 구속하시는 끝없는 사랑, 하나님 공의와 사랑의 양면성, 십자가의 사랑이 바로 사자와 어린 양으로 나타난 거예요. 요한계시록을 풀어보면 이게 모든 것이 드러나지 않습니까? 시간이 많이 없죠. 오늘 잠시 여러분에게 소개할 것은, 그래서 이 하나님의 보좌에서 이렇게 보면 하나님의 보좌에도 일곱 등불 켠 것이 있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방금 이사야 11장을 이렇게 소개한 것입니다. 일곱 영으로 충만하니 일곱 영이 지금 금촛대 사이에 성령으로 와 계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에 금촛대 사이를 거니신다고 하신 거예요. 이건 성령으로밖에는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엄청난 부분인 것입니다. 외국의 사이트 중에 이렇게, 그죠? 어린 양과 이 사자 미니 사역이라는 분들이 휴거에 대해서 아주 잘 해놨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잠시 한번 정리하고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휴거되는 사람과 땅에 남는 사람들에서 우리나라에서 많은 조잡한 여러 가지 이야기와 말이죠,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은 제가 공개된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과 잠시 한번 소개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나 이 시대에 예수님을 그 말씀으로, 특별히 요한계시록의 성령의 음성을 들으면서 깨어있는 이 기름 준비 충만하면서 성령님을 너무도 모르는 거예요. 성령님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 자신이거든요. 그런데도 가장 무시받고 가장 외면당하고 혼란당한 사람, 혼란당하는 분이 하나님 되시는 성령님이시거든요. 성령님이 물건이 아니고 성령님이 에너지가 아니고 성령님이 단순히 내가 오라가라를 명령할 존재가 아니라니까. 누구 한 사람이 가지고 성령을 집어 던지는 게 아니에요. 이건 모든 게 하나님 예수님을 지금 해방하는, 성령 해방하는 엄청난 죄악에 지금 거스리고 있다는 겁니다. 성령을 거스리면 끝나는 겁니다. 사함도 못 받아 용서받지 못하는 거예요. 누구도, 저를 포함한 세상에 이 땅에 인간으로 태어난 뭐 어떤 누구도 성령을 거스리고서 주님 앞에 설 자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령님께 순종하고 겸손해야지만 이 성령님이 내 안에 사시지 절대 내가 나서거나 내가 잘났다고 하고 내가 특별한 존재라고 해서 이렇게 건방을 떨면 절대 주님은 우리에게 거하지를 않아요. 나를 성전 삼고 계시지 않는다니까요. 자, 그래서 이것은 참 잘 된 것 같습니다. 참 외국 사람 중에서도 이렇게 진실하게 휴거를 통해서 주님을 기다리면서 이 땅을 탈출할 모든 준비를 하면서 사랑 충만한 공동체를 이루는 일곱 교회 중에 속한 이기는 자의 교회들이 세상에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이 그곳에 거하시면서 성령님이 깨끗하고 금촛대로서 정금같이 타오르는 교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약 우리가 휴거가 일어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일어날까, 이게 전도를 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나름대로 충격적인 일이 나가겠지만 이 휴거가 일어나면 이렇게 세상은 편안한 시간은 되지 않습니다. 이건 하나의 그냥 가상적으로 얘기하는 것이고 핵심만 알아들으면 됩니다. 이렇게 편안한 시간이 되지가 않아요.
Millions of people have suddenly disappeared.
어떤 사람이 수백만 사람이 어느 순간 갑자기 이 땅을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Maybe you even know some of them, a loved one like a husband, a wife, a friend, or your little child.
우리 친구들과 또한 사랑하는 사람들, 또 때로는 땅에 남겨질 엄청난 사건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And if so, you've been desperately searching for where they could have gone, and you just can't find them. And I know you're scared, and you probably fear that you too may just as suddenly disappear as they have.
우리는 그들을 발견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땅에 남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게 마지막 전도용으로 나온 겁니다.
You have lots of questions, I'm sure, and I can answer many of those questions, and I will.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성경적인 한번 그 대답을 한번 제가 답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But first, I want to assure you that the people are gone are alive, and they are safe, and you don't have to worry about them.
너무 걱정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Well, how can I know this?
우리가 그들에게도 역시 마찬가지로 기회가, 주님을 영접할 기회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Because I am one of them, satisfied with life and longed for more, yet just could not fulfill that longing. Then you know that people are
There. God's fulfilled his promise, and now we're home. You're probably wondering why you're left behind. After all, you're a good person, right?
왜 여러분들이 이 땅에 남아졌는가를 깊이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I'm sure you've done a lot of good things, or at least not much harm. You may have even been devout in some religion or call yourself a Christian, as many who are left behind do. With all these good works, you're probably thinking you should have gone to heaven too, right? Well, no matter how much good we do, it's just not good enough to get us into heaven. The do's and don'ts of religion just don't cut it.
우리가 아무리 좋은 선한 일을 하더라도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God expects us to be as perfect as He is to get in, and no one's that perfect.
여러분이 남겨진 이유는 바로 예수님 자신을 알지 못했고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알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Next? The Bible actually tells us, I wish it was good news. The next 7 or so years are going to be very difficult, actually the worst in human history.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 7년 후에는 엄청난 이 세상의 충격의 시간들이 우리 앞에 다가올 것이라는 걸 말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The Bible even calls this time period you now live in the tribulation. But it does have
그래서 이러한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his own army. And those loved ones taken in the rapture, they're coming back with him as well. It'll be no competition.
그래서 주님은 다시 이 땅에 돌아오실 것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짐승의 표를 받지 말고 이김으로써 주님 앞에 승리자로 나오기를 바라는 겁니다.
Jesus will defeat the armies at Armageddon. Jesus will then sentence the world leader and his prophet to hell and banish Satan into a deep pit.
그래서 완전히 사탄을 경멸하고 주께서는 다시 이 땅에 7년 후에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Jesus will be victorious, and all who continue to rebel against him are justly going to be put to death.
여러분, 휴거를 놓친 여러분들은 오직 주님 앞에 생명을 걸기를 바랍니다. 그런 뜻이죠. 그러면서 결국은 우리는 언젠가는 주님을 이렇게 모두가 다 사랑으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며, 비록 여러분이 이 땅에 남겨져서 슬픔의 고난을 당한다고 할 때 육신적으로는 고통을 당하고 그 죄에 대한 대가와 그 다음에 깨어있지 못한 슬픔과 아픔을 다 당하겠지만 생명을 바쳐 우리 주님 앞에 짐승표 받지 말고 그 처참한 속에서 다 모두가 주님 앞에 부름받아 하늘에서 온전히 우리가 가족들을 다 만나서 때늦었지만 그 모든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들이 왜 일어났냐 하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자기가 주님께서는 돌아오신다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내가 다시 처소를 예비하면 요한복음 14장에. 그래서 이렇게 주님은 반드시 오셨고 주님은 우리를 영접하셔서 우리는 이제 이 땅을 교회 시대가 3장이 끝나고 떠나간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3절 말씀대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해서 우리는 떠났고 고린도전서 15장 말씀대로 마지막 나팔에 우리는 떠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이냐. 요한계시록의 6장이 이제 첫째 인이 떼어지면서 이 세상에 고통의 시대가 오는데요. 이제는 적그리스도가 이 땅에 증거하고 나타나고 세상에 이렇게 한 세계 one world 종교와 또한 이러한 그 one world leader가 나타날 것입니다. 이름하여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바로 이런 모든 rapture 휴거에 대한 것을 속이게 될 것이고, 다니엘 9장의 마지막 7년 대환란에 이 7년 조약을 맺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거짓 평화를 약속할 것이며 땅에 남은 모든 사람들이 이제 미혹하게 될 것이지만, 그때 예루살렘에는 이미 14만 4천의 그 하나님의 종들이 이윤을 받고 전 세계적으로 영원한 복음을 땅에 남은 자들에게 전할 것이고, 또 두 사람의 또 증인들이 나타나서 전 3년 반 동안 예루살렘에 역사하게 될 것이고, 14만 4천은 전 세계를 향해서 복음을 증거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사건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혹시 땅에 남은 여러분도 있다면 철저히 모든 것을 회개하시고 고난과 고통 속에서 육신의 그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 주님을 부인하지 마시고 주님 오실 때까지 믿음을 지키거나 우리가 생명을 바쳐 죽음으로 우리 영혼을 주님께 드리면서 주님을 만나러 이 땅을 탈출해야 될 것입니다. 바로 그런 내용으로 이 전체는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혹이라도 여러분 이러한 랩처에 동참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을 기다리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현재는 그보다는 주님을 맞기 위해서 지금 깨어있는 이 순간이 너무도 소중하다는 걸 생각하면서 교회 시대가 이제 3장으로 끝나고 라오디게아 교회로 이기는 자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해서 바로 4장에 가니까 24장로가 이렇게 하늘에